안녕하세요. 짱이맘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오늘도 퇴근 후에 이렇게 베란다에 나왔어요. 지금 밤인데요. 저희 베란다 색깔이 좀 바뀌지 않았나요? 사실은요, 어저께 어, 위에 이 식물용 엘이디 등을 이 빨간색에서 백색 전구로 바꿨답니다. 이거 한번 실험 삼아서 제가 요 스탠드식으로 된 백색 등을 사용을 해보고요. 빨간색 적색하고 이 백색 전구하고 별반 차이가 없는 것 같아서, 그래서 요번에 위, 위에 부분만 일단은 빨간색에서 백색으로 전부 바꿨어요. 그랬더니 베란다 색깔이 밖에서 볼 때도 이 하얀색 전구라 편안한 느낌이 들고요. 일단은 제가 밤에 와서 이렇게 아이들을 볼 때 너무 잘 보여요. 잘 보여서 좋아요. 이 빨간색 등 밑에서 보면 아이들이 제대로 잘 안 보이거든요. 물음의 색깔, 입장 색깔의 변화, 뭐 아픈 표시, 뭐 이런 걸 잘 구분을 못 하는데요. 이렇게 백색 전구를 바꾸고 나니까 아이들 색감을 이제 제대로 이렇게 구분을 할 수가 있고 제대로 볼 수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혹시라도 아픈 아이가 생기거나 뭐 벌레가 생기거나 해도 밤에 와서 이렇게 렌즈를 좀 한번 확대를 해서 보면 또렷하게 잘 보여가지고 너무 좋은 거 있죠. 근데 이 효과 면에서는 일단은 제가 백색 전구 등을 한 삼 개월 정도 스탠드형으로 써봤는데 별반 차이가 없다라는 걸 느꼈어요. 댓글에는 백색 등이 더 좋다라는 분들도 계시고 또 물까지 든다라는 댓글도 많이 올라왔었어요. 근데 제가 요 스탠드식으로 된 이 백색 엘이디 등을 한번 사용을 해봤는데요. 물이 더 드는 거는 전 잘 못 느끼겠더라고요. 그런데 확실히 웃자라는 거는 저 빨간색, 아직도 빨간색이 저쪽에 좀 남아 있거든요. 요 밑에 하고 아래판 선반 쪽으로는 빨간색을 바꾸질 못했어요. 적색으로 이렇게 보이죠. 그런데 일단은 음, 바깥에서 보기에 음, 좀 덜 민망한 음, 그런 분위기를 만들고 싶어서 이렇게 일단 백색 등을 어, 웃자람은 확실히 덜한 거를 느끼겠더라고요. 그래서 효과는 거의 비슷하다라고 일단 생각을 하고 위에 칸만 싹 바꿨는데요. 이렇게 백색 전구를 바꾸고 나서 뭐 아이들이 물이 들어준다면 더 좋겠지만 사실은 지금 그걸 느낄 수가 없는 게 뭐냐면요. 이제 아이들이 기온차를 조금씩 느껴가지고 색감이 이 손톱 끝으로 살짝살짝씩 들어와요. 지금 현재 상태로도 어저께 등을 바꿨으니까 뭐 등 효과는 아니라는 걸 확실히 느끼겠고요. 이렇게 점을 콕콕 찍었죠. 핑크색으로. 음, 잘 보이진 않지만 어쨌든 이렇게 색감의 차이가 조금씩 들어오는데 저 엘이디 등의 효과로 뭐 물이 드는 것까지는 바라지는 않고요. 이렇게 웃자람만 없어도, 웃자람만 없어도 저는 아주 대만족이다 하고 사용을 하는데, 일단은, 음, 빨간 베란다에서 하얀 베란다로 조금 변했다는 거, 그걸로 일단은 만족을 하려고 한답니다. 일단은 밤에 와서도 아이들을 환하게 제대로 된 빛깔을 볼 수 있다는 게 일단은 좋고요. 또 바깥에서 보기에 좀 덜 민망하다라는 거 하고 두 가지는 최대의 장점을 좀 얻은 것 같아요. 아직 밑에도 바꾸지 못했지만 전체를 이게 다 바꿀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비용도 무시를 못하거든요. 요 전구 하나에 지금 만 사천 원, 만 사천팔백 원 이렇게 있어요. 근데 가격 차이가 천차만별이더라고요. 제가 사용하던 거는 삼만 원짜리 전구 하나에 그랬었거든요. 또 현재도 뭐 삼만 원, 사만 원 하는 전구도 있어요. 근데 제가 주문을 할 때 이 전구를 조금 사이즈를 큰 걸 했어야 되는데 조금 작아요. 그래서 요것도 조금 한번 사용을 해보고 나중에 차차 저렇게 스탠드형으로 아직 빨간 등이 밑에 이렇게 켜 있는 것도 하나씩 바꾸려고 하는데, 선반하고 선반 사이에는 이 전구로 이렇게 하기가 힘들어요. 설치가 힘들거든요. 이 소켓으로 요거는 이렇게 하게 돼 있잖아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천장에다가 저렇게 장치를 해서 전기선을 빼가지고 이렇게 연결을 하기는 했는데요. 선반하고 선반 사이에는 이 전구를 켜는 게 불편해요. 매달을 때도 없거니와 이 간격이 좁아가지고 등을 매달고 뭐 십, 이십 센티미터 이 정도를 띄워주기가 조금, 그래서 아직은 요 선반하고 선반 사이는 이렇게 스탠드형이나 저 집게형 뭐 이런 걸로 사용을 하려고 하는데, 차츰 이 효과와 효능을 한번 비교를 해보고 그리고서 저 빨간색을 조금 바꿔볼까 생각을 한답니다. 그런데 그 선입감 있죠? 선입감. 음, 빨간 등을 켜주고서 아이들이 웃자람이 없는 거를 한번 확인을 하고 나니까요. 이 선입견 때문에 혹시라도 백색등으로 바꾸어서 효과가 떨어지면 어쩌나 하는 그런 노파심도 없지 않아 있답니다. 사실은요, 오늘 제가 이렇게 등 바꾼 거 알려드리고 음, 아이들 대충 이렇게 한번 봤어요. 밤이라 뭐 자세히 보이진 않지만 어저께 비를 맞고요. 비를 맞췄거든요. 아주 뭐 빵빵하게 얼굴을 저렇게 키웠답니다. 요거 레몬로즈 엄청나죠? 요거 러블리 로즈도 이제 제대로 꽃 모양이 돼서 나오고 있어요. 또 저 킹마이더스도 물을 먹어서 저렇게 빵빵했는데 물을 잔뜩 먹어가지고 전부 초록둥이가 되어버렸어요. 저 엽장은 엄청나요. 엽장의 두께가 아주 터질 듯하게 통통하게 이렇게 올랐답니다. 또 요 물을 빼려면, 어, 또 한 시간이 걸리겠지만 내일부터는 비가 없고요. 또 해가 든다고 일기예보에 일단 떠가지고, 음, 아이들을 내일부터는 달구려고 하는데 또 화상이 걱정이 되죠. 그래서 오후빛은 살짝 차광을 해주려고 생각을 하는데 제가 출근을 하는 그러니까 이 차광이 좀 어려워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저렇게 덮개를 일단 비닐 덮개로 차광을 살짝 덮어서 그렇게 해주고 나가곤 한답니다. 그래서 하루 이틀만 그렇게 하고요. 원래 걸이대에서 있던 아이라면 크게 화상을 입지 않는다 생각을 하는데 요 안쪽에 아이들이 문제예요. 요 안쪽에 아이들이 며칠간 햇빛을 못 봐가지고 또 혹시나 화상을 입지 않을까 걱정이 되는데 저는 뭐 음, 특별히 이 안쪽 애들은 화상을 저렇게 입었어도 차광을 안 했었잖아요. 그냥 어쩔 수 없이 그냥 두고 출근을 해야 한답니다. 제가 사실은 오늘 이렇게 아이들을 보여드리고 하려고 한 게 아니고요. 요 등 바꾼 거 요것만 잠깐 말씀을 드리고 오늘 제가 하려고 했던 게 또 따로 있어요. 자, 안으로 잠깐 들어가 볼게요. 자, 안으로 들어왔답니다. 눈에 아주 낯익은 아이들이 보이죠? 이거 수연들하고요. 까라솔이에요. 제가 키우는 까라솔하고 요 뒤에 또 에오니움석하고 이렇게 꺼내놨어요. 저녁마다 와가지고 아이들 관리하는 게 제 일이잖아요. 오늘 엘이디 등 밑에서 환한 불빛 밑에서 보니까 분갈이한 아이들 중에서 물을 제대로 흡수를 못하는 아이가 있더라고요. 분갈이 하고 나서 뭐 첫물 주시고 두 번째 물 주시고 나서 반드시 확인해야 될 게 아이들이 물을 제대로 먹고 있는지 흡수를 하는지를 관찰을 하셔야 되거든요. 오늘 아이들을 살펴보고 나니까 제가 이번 가을에 분갈이를 좀 많이 했잖아요. 다른 아이들은 물 흡수를 이렇게 하더라고요. 똑같은 수연인데 요 아이도 분갈이를 해주고 요 아이도 분갈이를 해줬어요. 근데 요 아이는 첫물을 먹고 물에 반응을 해서 이렇게 녹빛이 올라오고 지금 잎이 짱짱해요. 근데 요 아이는 똑같은 화분에다가 같이 심어줬거든요. 세트로 하려고 이렇게 해줬는데 요 아이는 지금 물이 고파서 물 흡수를 못 해가지고요. 잎장이 말랑말랑해요. 요렇게 얼마 전까지만 해도 꼬집기 해가지고 이렇게 새순이 나왔다 하고 물에 반응을 해서 활딱 얼굴이 핀 아이를 제가 분갈이를 해줬거든요. 그 이후로 요 아이는 물 흡수를 조금 못 해가지고요. 그래서 첫물을 주고 두 번째 물을 주었는데도 조금 시원찮아요. 그리고 여기도 제가 이렇게 꼬집기를 조금 해줬어요. 해주고 나서 분갈이를 해서 그런지 아이가 몸살을 하는 것 같아서 지금 오늘 살짝 저면관수를 이렇게 하는데요. 두 번째 물이기 때문에 오랫동안은 하지 않을 거예요. 잠깐 이렇게 담궜다가 뭐 한 삼십 분 있다가 빼려고 생각을 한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요거 입전인데요. 제가 요 화분에다가 분갈이를 해줬다 하고 영상에 얼마 전에 찍었는데요. 요 아이도 어저께 첫물을 주었거든요. 근데 하엽은 이렇게 졌는데요. 얼굴 잎장에 음, 물을 먹은 표시가 별로 없어요. 그래서 은근히 걱정이 되어서 지금 이 아이도 살짝 저면관수를 조금 해줘보고 그래도 반응이 없으면 한번 뽑아봐야 할 것 같은 생각이 든답니다. 흙배합에 문제가 있는지 항상 쓰는 흙에다가 그렇게 분갈이를 해줬는데 이렇게 물 반응을 조금 못하거나 아니면 이 아이들이 몸살을 하는 경우도 있어요. 똑같은 아이라 하더라도 어떤 때는 뿌리 활착을 잘 할 때도 있지만 이렇게 몸살을 하면서 물을 못 먹는 아이들이 이렇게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그런 아이들을 잘 관찰하셔서 골라내 가지고 음, 물의 반응을 제대로 하게끔 조금 도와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살짝 저면관수를 하셔도 괜찮고 요즘은 가을이기 때문에 괜찮아요. 두 번째 물이라도 단 너무 과하지 않게 살짝만 해주시고 물 반응을 확실히 보인다 싶을 때 그 뒤에 완연한 가을이 되었을 때는 흠뻑 적셔서 저면관수를 하셔도 뭐 나쁘지 않을 것 같은 생각이 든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요, 제가 이렇게 오늘 요 까라솔, 제가 키우는 까라솔이 아주 조그만 애기 까라솔하고 요 아이, 요 아이도 뭐 아, 아가죠. 하고 또 이렇게 하고 농장에 있는 아이하고 이렇게 넷인데요. 조그마한 콩분에 이렇게 파란색 호리병 같은 데 있는 아이는 예쁘다고 또 아는 동생이 그래서 그 아이에게 선물을 주었고요. 요거하고 지금 집에는 두 아이가 있는데 이 아이가 나중에 들어온 아이인데 이 얼굴이 너무 넙대하고 미운 데다가 이렇게 딱 살짝 화상까지 이렇게 입었죠. 그래서 이 아이를 오늘 꼬집기를 한번 해주려고 그래요. 사실은 이게 까라솔이요, 봄에 제가 꼬집기를 많이 했었거든요. 가을에는 한 번도 안 했었어요. 가을에는 올해가 처음이거든요. 그런데 원래 사실은 제가 키운 경험으로는 요 까라솔은 봄이 더 이쁘더라고요. 봄에 노랗게 손잎장이 나올 때 정말 예쁜 모습을 보았는데 가을에는 어떨지 제가 작년 가을에 어땠는지 기억이 잘 안 나요. <laughs> 그래서 요번에는 이 가을에 이렇게 꼬집기를 한번 해주려고 마음을 먹고 있답니다. 저 수연도 요 아이를 한번 하고 나니까요, 이렇게 빠글빠글 나오는 게 보니까 예뻐서 여기도 여기도 잎장 큰 아이들 이렇게 한 하나 둘 셋 네 개 정도만 꼬집기를 해주려고 한답니다. 요 까라솔은요, 지금 제가 낚싯줄을 이렇게 한번 걸어놨어요. 원래 사실은 치실이 잘 보여서 치실을 하려고 했는데 치실이 안 보이더라고요. 요 낚싯줄 보이시나요? 요 낚싯줄로 하셔도 되고요. 사실은 저 번거로워서 이 낚싯줄로도 잘 안 해요. 그냥 손으로 꼬집어서 그렇게 하는데, 초보맘님들 요 낚싯줄로 하는 거 한번 보여드리려고 그냥 시범 삼아서 이렇게 한번 하는 거니까 참고하시라고. 요 낚싯줄을 요 잎장에 이렇게 가운데 잎장에 하나, 둘, 셋, 네 개, 저 속잎장 빼고요, 한 네 개 정도 이 잎장 단수를 봐가지고 하시면 돼요. 밑에다가 한 두세 장 남겨놓고 한다 생각하면 되고요. 잎장수가 좀 촘촘하게 더 많다 싶으면 가운데에 이렇게 한 네다섯 개 집어서 그렇게 꼬집기를 요 낚싯줄을 이렇게 걸어요. 한 바퀴를 둘러서 걸어가지고 잡아 당기시면 되거든요. 요거 뭐 영상에서 많이 보셔가지고, 어, 다들 잘 하시고, 음, 저의 제 구독자님 중에서 초보맘님이신데 한 달 전에 이미 했는데 자구도 나오고 너무 잘 큰다고, 음, 그렇게 댓글을 다셨더라고요. 제가 자 한번 당겨 볼게요. 이렇게 한번 해서 살짝 그냥 힘을 주셔서 이렇게 당기시면 자 이렇게 된답니다. 음, 깨끗하게 됐죠? 근데 저도요, 이거 꼬집기 맨날 해마다 한 번씩 하지만요, 요 속에 생장점을 이렇게 긁어주라고 하잖아요. 요 가운데 있는 생장점을 이렇게 꼬집어서 잡아 뜯어서 이렇게, 저는 핀셋으로 이렇게 성장점이 이렇게 살짝 살점이 뜯어 나온다는 정도, 뭐 요 정도로만 이렇게 해주는데요. 손톱으로 살살살살 긁어주셔도 되거든요. 이렇게 긁어주셔도 된다. 그래서 배운 대로 해마다 하기는 했는데, 뭐 다른 집은 막 네 개 다섯 개 나오는 집도 있더라고요. 근데 저는 항상 제가 한번 영상에 말씀을 드렸죠. 음, 두 개 많이 나와요. 세 개. 항상 두 개씩밖에 안 나와요. 그래도 해마다 또 올해도 또 세 개, 네 개 나와주기를 고대하면서 또 이렇게 한답니다. 그리고 가을에는 처음이라 또 어떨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여기도 이렇게 해주려고 하고요. 요거는 이제 시간 관계상 나중에 저 혼자 할 거고요. 자, 이렇게 낚싯줄을 걸어서 이렇게 해주는 방법이 있고요. 저는 그냥 이 낚싯줄도 번거로워 가지고요. 수영 같은 경우에는 또 잎장이 굉장히 얇아요. 음, 줄을 걸어서 해도 되긴 돼요. 이 아이는 잎장이 촘촘하죠. 촘촘해서 그렇게 해도 되는데 그냥 이렇게 손으로, 손으로 뜯어서 하는 게 제일 편하더라고요. 이 꼬집기는요, 그냥 베란다에 왔다 갔다 하면서 수시로 해줘요. 봄하고 가을엔 그냥 생각나면 심심하면 한 번씩 해준답니다. 가운데 속잎장을 이렇게 손톱으로 따주세요. 이렇게 따내고 또 바깥에 잎장을 한 두세 장, 서너 장 정도 이렇게 더 따, 따주세요. 이것도 뭐 다 아시는 내용이긴 하지만 그래도 혹시라도 음, 올 여름이나 올 가을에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이 혹시 계실까봐 이렇게 그냥 저 요거 해요 하고 보여드리려고. 자, 이렇게 생장점의 목대가 살짝 보이죠? 그러면 요걸 손톱으로 따줘도 되고요. 저는 이렇게 날카로운 핀셋으로 이렇게 따준답니다. 이렇게 따주고 여기를 살살 긁어줘요.
어, 손톱으로 이렇게 꼬집, 꼬집어서 살점이 이 정도 떨어져 나오게 이렇게 떨어져 나오게 이렇게 꼬집어 준답니다. 이렇게 해서 요거는 하나, 둘, 셋, 네 개만 해줄 거예요. 밑에 있는 아이들은 얼굴이 다 작아가지고 뭐 꼬집을 것도 없고 조금 더 자란 다음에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이 수염 같은 경우는 자구도 잘 달고, 원래 이 까라솔도 역시나 마찬가지예요. 까라솔도 음 예전에 작년에 제가 이거를 꼬집기 하는 영상을 찍었더니 어떤 구독자님께서 이런 아이들은 일 년만 놔두면 스스로 알아서 자구를 잘 친대요. 이 수연도 역시나 마찬가지고요. 자구 번식을 잘하는 아이들인데 뭐하러 아이들을 아프게 그렇게 꼬집어 주느냐 하고 이야기를 하시는 분이 계셨었거든요. 그러면서 그냥 내비두어도 스스로 알아서 옆으로 자구를 잘 친대요. 그래서 꼬집기를 하셔도 괜찮고 뭐 또 굳이 안 하셔도 괜찮다고 한답니다. 근데 저도 이렇게 해마다 이 애기 자구 살짝 나오는 그걸 좀 재미를 보려고 때 되면 이렇게 한 번씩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이렇게 전체적으로는 다 안 해주고요. 이렇게 얼굴 큰 애들을 골라서 그렇게 한 번씩 계절이 되면은 해준답니다. 자, 요거는요, 저도 요거, 요거는 전부 다 해줄 거예요. 왜냐하면요, 요거는 작게 키우려고 제가 일부러 크게 키우지 않고 요번에 흙갈이를 해줬어요. 화분도 안 바꾸고 흙만 갈아서 흙갈이를 해줬는데요. 요 아이는 전부 해줘가지고 이렇게 키가 작게 해서 요 작은 분에 동그랗게 한번 만들어 보려고, 요 아이는 얼굴이 좀 작아서 안쓰럽긴 해도 전부 꼬집어서 뭐 두 개 정도만 그렇게 나와준다면 얼굴이 좀 소복하지 않을까 싶어서 그렇게 해주려고 생각을 한답니다. 어, 이 아이도 하나만 꼬집어 볼까요? 지금 이 가을에는 이 노랗게 잎장이 나오는지 어떨는지 모르겠어요. 가을에는 제가 처음 한다고 그랬잖아요. 봄에는 이 속살의 잎장이 노랗게 나오면서 빨간색 라인을 치는 게 정말 예쁘거든요. 제가 이렇게 한 손으로 이렇게 하려니까 자, 이렇게 똑 떨어졌죠? 그리고 손톱으로 살짝, 아, 너무 작아가지고 손톱으로 잘 안 긁어지는 것 같아요. 자, 긁었어요. 이렇게 긁고 나면은요, 여기가 까매져요. 이게 왜 그러냐면요, 이 까라솔의 특징이 이렇게 잎장하고 잎장이 자기네 얼굴끼리 스치기만 해도 까맣게 상처를 입는 특성이 있어요. 그게 무슨 병인가 하고 걱정하시는 초보맘님들이 계신데, 음, 내가 지금 이렇게 꼬집고 만져가지고 여기가 아마 까맣게 될 거예요. 그래도 원래 이 아이의 특성이니까 병이 아니니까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ip장이 새로 나온답니다. 뭐 하나만 아니면 저는 돼요. 음, 두 개여도 어쩔 수 없는 거죠. 해마다 두 개씩밖에 안 나왔는데 뭐 두 개만으로 나온다고 해도 만족해야 할 것 같습니다. 뭐 하나만 아니기를 바라면서 이렇게 지금 까라솔 또 수연이나 이런 프릴류 같은 것도 괜찮고요. 지금 저 뒤에 에오니엄 있죠. 요 에오니엄도 이렇게 물에 반응을 해서 녹빛이 싹 올라오고 요럴 때, 어, 순따기를 해주거나, 또 이 키가, 저는 지금 키가 작잖아요. 뭐 적심할 그런 키 정도는 아니에요. 그런데 뭐 이렇게 키가 커서 그렇게, 음, 목대로 키우셔도 상관은 없지만 또 작, 적심, 음, 목대를 잘라가지고 키를 낮추어서 그 자른 목대는 여기다 심어주고 이 목대에서 새싹이 나오는 모습을 봐도 아주 좋답니다. 음, 저는 요 아이요 안 자르고 그냥 순따기만 해줄 거거든요. 그래서 이 적심하는 거 뭐 굳이 안 보여드려도 다 아시죠? 그냥 뭐 가위로, 소독한 가위로 내가 원하는 크기만큼 요렇게 음, 잘라주시면 돼요. 그런데, 어, 요 목대에 녹빛이 있는 약간 어린 목대 그쪽 위쪽으로 잘라야 새순이 많이 나온다는 거, 그것만 유념하시고요. 너무 밑으로 이렇게 목대 밑으로 자르면 이 새 자구가 이 이미 목질화된 데서는 나오기가 좀 확률이 떨어지는 거예요. 나올지는, 나오긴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그런데 확률이 떨어지니까 이러면 중간이나 중간 위쯤에서 잘라주는 게 가장 이상적이라고는 한답니다. 근데 뭐 정답은 없어요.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거죠. 아, 그리고요, 마지막으로 요게요, 제가 키우는 선버스트예요. 아주 유일하게 조그만 이 소분에 이렇게 있는데요. 예전에 이 선버스트 철화를 한번 키우다가 실패하고서 그 뒤로 한 번도 드리려고 생각을 안 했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작은 아이가 하나 있어서 이 아이를 작년에 업어왔어요. 그런데 지금 멀쩡해 보이죠? 멀쩡해 보이긴 하는데 사실은 이 아이가 멀쩡하지 않아요. 어저께 저녁에 전부 첫물을 베란다 안쪽에 있는 아이들도 물을 조금씩 챙겨 주었거든요. 음, 분갈이 한 아이들 챙겨 주면서 조금씩 챙겨 주었는데 어제도 몰랐어요. 근데 신기한 게요, 이 아이가 이렇게 부러져 가지고 속에 이렇게 떠 있어요. 이렇게 떠 있는데 멀쩡히 똑같이 물 먹은 것처럼 얼굴은 똑같죠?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아마도 여기가 이렇게 뿌리가 살짝 나가지고 여기로 물 흡수를 좀 하기는 한 것 같아요. 근데 이 아이가 오늘 끼우뚱하니 이렇게 쓰러져 있어서 자세히 보니까 요게 이렇게 부러져 가지고 있더라고요. 언제 어떻게 부러졌는지 저도 모르겠어요. 기억이 안 나요. 이렇게 말짱하니 이렇게 나를 속이고 이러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아이를 조금 분도 어울리지 않는 것 같고 분갈이 해줄 때도 됐고요. 그래서 다시 찾아봐서 분갈이 해주고 요번에는 요 선버스트를 한번 제대로 한번 키워보려고요. 작년 철화, 철화 보낼 때요, 너무 바싹 말라가지고 그렇게 보냈던 것 같아요. 말려서 고사가 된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는 음, 물을 팡팡 먹여가면서 그렇게 한번 키워보려고 생각을 한답니다.
자, 오늘도 제가, 음, 저녁에 퇴근하고 돌아와서 아이들하고 눈맞춤하고, 음, 오늘 할 일, 오늘 할 일은 꼬집기, 아이들 순 따주기 요거였습니다. 그리고 엘이디 등 계획 없이 어저께 바꾸는 바람에 잠깐 보여드렸어요. 참고하시고, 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자, 오늘 짱이맘이, 음, 이렇게 다육생활을 했다는 거를 보고 드리면서 다 다음 시간에 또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